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요, 반드시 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왼쪽의 축이 잘 잡힌 상태에서요, 팔로우스루 동작을 정확하게 해줘야만 조금 더 임팩트 순간에 공과 헤드가 마찰이 생겼을 때 그냥 힘을 놔주는 것이 아닌 한 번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준다는 건데요. 자, 이 동작은 방향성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. 특히 정타율을 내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해줍니다. 우선 만약에 우리가 공을 칠 때 왼쪽 다리의 축이 무너지면서 아무리 빠르고 힘있게 공을 친다고 해도요, 결국 왼다리 축이 무너진 상태에서는 빠른 스피드도 정확한 정타율도 낼 수가 없다라는 건데요. 가장 중요한 건 왼쪽 다리의 축이 정확하게 단단히 딱 지탱을 하고 있는 느낌이 중요하고요. 그 지탱을 한 상태에서 이 클럽을 그냥 무작정 이렇게 휘두르는 것이 아닌 클럽을 이렇게 접어주는 역할을 해주면서 낚아채는 동작이 중요하다는 건데요. 왼쪽 축을 잡아주는 역할은요, 어드레스를 할 때에 평상시의 느낌보다 왼발을 살짝만 한시 방향 쪽으로 닫아주세요. 자, 이 느낌을 갖게 되면요, 뭔가 왼쪽 발이 이렇게 잡히는 듯한 느낌이 나면서 뭔가 좀 불편한 느낌이 날 수 있지만요. 이 느낌으로 우선 연습을 해주시고요. 자, 그렇게 되면 왼쪽의 축이, 왼쪽의 다리가 잡혀있기 때문에 내 몸이 앞쪽으로 나가는 것이 아닌 조금 지탱이 되는, 막혀있는 듯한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. 이 느낌을 기억을 해주셔야만 왼쪽의 축을 잡을 줄 아는 느낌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왼쪽 다리를 닫아서 이 느낌을 이해해 주시고, 왼쪽이 뭔가 막혀있는 느낌은 나지만 결국에는 왼쪽의 골반은 목표 방향 쪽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요. 이 느낌이 정확한 하체의 느낌이다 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, 두 번째로는요, 우리가 흔히 처음에 골프를 배울 때 많이 했었던 연습이기도 한데요. 팔로우스루 동작에서 그립 끝이 이렇게 양팔, 팔과 이 클럽이 약간의 니은자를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이 그립 끝이 바닥을 바라본다. 자, 공을 치자마자 바로 탁 접은 느낌, 공을 낚아채주는 느낌으로 클럽을 아래쪽을 바라보게 해주시면요, 헤드 스피드가 놔지는 것이 아닌 한 번 더 헤드 스피드를 만들어내면서 정확한 원운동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요. 이 느낌이 있어야만 조금 더 힘있게 그리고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게 공을 칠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두 가지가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데요. 왼쪽 축을 잡아두고 이렇게 니은자를 만들어서 공을 놔버리는 것이 아닌 낚아챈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해주시면요, 왼쪽 축이 잘 잡힌 상태, 그리고 조금 더 빠른 스피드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고 공을 멀리 칠 수가 있습니다.